다음 직각삼각형 ABC에서 BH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가 직각일 때 수선을 또 내렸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공식이 여기서 4개가 있다고 했어요. 한번 살펴보면 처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거 제곱은 그림으로 외우라고 그랬죠? 이거 제곱은 BH 곱하기 BC 이렇게 구하는 공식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AC 제곱은 CH 곱하기 BC 이런 공식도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은요, AH의 제곱은 BH 곱하기 CH 이런 공식도 있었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어요? 그렇죠. 이거 곱하기 이것은 AB 곱하기 AC는 AH 곱하기 BC, 이 글자가 소죠, 소. 그래서 일명 소공식도 있었어요. 이건 곱하기입니다. AB 곱하기 AC는 AH 곱하기 BC 이렇게 4개를 외워야 되는데요. BH는 뭐였어요? 빨간색이었죠? 이거 제곱, 여기 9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거 제곱은 BH 곱하기 BC인데 그 BC 길이를 먼저 또 구해야 되겠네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BC 길이를 구할 수 있잖아요. BC가 빗변이니까 BC의 제곱은 9의 제곱 81 플러스 12의 제곱 144가 되고, BC 제곱은 이거 두 개 더하면 225가 나오죠. 그래서 BC는 제곱해서 225가 되는 것이 15하고 마이너스 15가 있는데 마이너스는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BC의 길이는 15입니다. 이 길이가 이제 15라고 구했어요. 자, 그러면 빨간색 BH를 구해보는데 9의 제곱 81은 이거 제곱은 BH 곱하기 BC, BH 곱하기 BC 길이가 15라고 구했잖아요. 3으로 약분하면 여기는 27이 되고 여기는 5가 남으니까 BH 곱하기 5가 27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BH 길이는 5분의 27cm 이렇게 구해지는데요. 다 구해봅시다. 여기 지금 이제 CH 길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CH는 이 녹색 부분요. AC의 제곱 144죠. 12의 제곱, AC의 제곱 곱하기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BC 15의 제곱이니까 225가 되고, 여기 일단 3으로 약분해볼까요? 3, 4, 12, 24 나오니까 3, 8, 24. 3으로 약분하면 3, 7, 21, 3, 5, 15. 또 3으로 약분되네요. 여기 16, 여기는 3, 2, 6, 3, 5, 15 이렇게 되어서 CH 곱하기 25는 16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CH의 길이는 25분의 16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AH 길이요. AH는 소공식 이용하면 되는데 이거 곱하기 이것은 AH 곱하기 15 이렇게 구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9 곱하기 12는 AH 곱하기 BC, BC가 15였으니까 이렇게 되고 3으로 약분하면 5 남고 여기 3. 그러면 5AH는 36이 되니까 AH 길이는 5분의 36. 네, 이렇게 구해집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방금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공식 4개를 잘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